자, 마지막 세 번째 후기는 제목이 인생 중 변기 위에서의 시간이 달라졌다입니다. 지난 11월 26일에 똥기사몰에 올려주셨습니다. 간단한 후기 글이지만 화장실에 있는 시간이 달라졌다. 의미가 매우 큰 내용이기 때문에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건강한 사람들이 똥을 생산하는데 걸린 시간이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제가 인터넷을 검색해 보니까 5분 정도라는 것이 네이버에서 하나 검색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정답은 화장실 시간은 짧을수록 좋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소변 보는 시간보다 대변 보는 시간이 짧으면 가장 좋습니다. 아마 가끔 시골에서 소가 똥을 눌 때는 크게 턱, 턱 이 두 번이면 끝이 나는데 이 소변은 한참 걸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항문을 오랫동안 노출시키면서 힘을 주는 것은 치질을 비롯해서 많은 대장질환에 상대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굵고 이쁘고 매력적인 변을 생산하는 데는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화장실 시간은 빨리빨리 습관이 좋습니다. 후기 감사합니다.